안녕하세요. 가인하우징 서보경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 현장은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현장입니다. 부평구 부평동 트리플 역세권에 얼마 남지 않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주상복합 현장으로 오늘은 처음으로 포룸을 보여드릴 건데요. 부평역 인근의 귀한 포룸 아파트 보실게요. 전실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키 큰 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오실게요. 해당 리뷰 호실은 포룸 아파트로 거실과 방 4개 크기 모두 널찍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현재 포룸은 고층으로만 남아 있는데요. 요즘 대단지 아파트들의 경우 동간거리가 좁아지면서 사생활 보호가 힘든 곳도 많습니다. 이 호실은 앞쪽에 가려지는 곳이 없다 보니 실거주하실 때 사생활 보호가 잘 되는 조망권이 우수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할인 중에 있으니 이전에 망설이셨던 분들 다시 한번 가격 문의 꼭 주세요. 3룸도 몇 세대 남지 않아 잔여 세대 특가 할인 진행 중입니다. 앞이 탁 트여서 실제로 와서 보시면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가격 노출은 불가하니 전화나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집이 훨씬 좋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 내어 꼭 나오세요. 바로 주방으로 보실게요. 냉장고 2대 공간 있고요. 이곳 현장은 전 세대 주방 수납력이 굉장히 잘 나와서 주부님들이 좋아하세요. 주방창 시공되어서 환기 걱정 없으시고 주방 후드도 와이드한 사이즈로 넓게 나왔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시공되어 있고 하부에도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발 넣기도 편리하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현장 아주 큰 장점이 초등학교가 도보 1분 거리라는 점인데요. 초등학교가 가깝다는 것은 실수요가 끊이지 않다는 점 아시죠? 부평역 역세권임에도 유해시설 없는 조용한 라인으로 아이 키우기 혹은 실거주하기에 정말 좋은 몇 없는 인기 주상복합 현장입니다. 주방 등도 고급스러운 크리스탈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오시면 세탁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탁실이 굉장히 넓어요. 세탁기 두시고도 옆에 장을 짜셔서 창고로 함께 활용이 충분히 가능하시고 이 세탁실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이곳 현장은 주상복합으로 오피스텔 등기와 아파트 등기가 섞여 있고요. 오피스텔의 경우는 취득세 전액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부평역과 부평시장역이 도보로 가능하고 부평역에 굉장히 많은 버스 노선으로 어디든 출퇴근이 용이하다는 점, 그리고 초등학교가 도보 1분 거리, 부평 종합재래시장이 도보 10분 이내에 있는 유해시설 없이 어른아이 모두 살기 좋은 현장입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많지 않지만 타입은 다양하게 남아있으니 관심 있으시거나 이전에 망설이셨던 분들 계시면 추가 할인 혜택 받으셔서 이번 기회에 부평역 역세권 내 집 마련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분양가 문의는 저희가 영상에 노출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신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 주시면 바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